여기 5시.
네.
장판 조심하시고.
여기 조심.
네, 쫄 나왔고. 쫄 7시로
자, 쫄 뿌개지 마세요.
네.
들어가심. 비둘기 조심.
파랑 파랑.
파랑.
파랑. 자, 쫄 잡을게요.
네, 쫄. 네.
카운터 안 돼요.
제가 맞음.
Good good. 딜 좋아요.
안 돼.
다 들어감. 오케이. 저 비비러 감.
네.
쫄 7시. 갈고리.
아이고 잘 보인다 이제.
아이고.
아.
아니, 괜찮, 괜찮.
들어감.
난 괜찮아.
괜찮.
때릴 수가 없네.
파랑이, 파랑이.
파란색. 쫄 잡을게요.
네.
네.
쫄 잡았어.
니나브 각 이거 하고. 딜 좋아요.
저 통이요? 네. 아하, 이거 내
고.
나가요.
네.
네. 저 이거 파장 드릴게요, 솔리님. 나 이거 공포라.
가만히, 가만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고리 주변에 있으면 한테
11시, 11시, 11시.
어황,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파이팅!
화이팅.
가운데 불장판 인지.
안에 불.
있어요.
개많음. 솔도 인지. 12시. 미니맵 보면 바로 딜컷. 딜컷!
와서 그거. 아, 쿠니님만 들어갈
그냥 아예 딜컷이요.
갈고리, 갈고리.
준비하고, 우리도
네, 갈고리.
네, 갈고리 확인.
갈고리, 갈고리 인지. 가운데 조심하시고, 아직.
들어갔어요, 저.
네.
파랑, 파랑.
파란색.
파랑.
아직 안 돼. 자, 이제 딜해도 돼요. 쫄부터 잡아줘, 쫄부터 잡아줘.
네. 아, 공포다. 잡아줘야 돼요, 같이.
쫄 잡아줘, 리퍼님.
쫄 같이 잡아줘야 돼요.
까비. 어머나, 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엘시드는 깔고 왔는데.
가서 하면 돼.
거의 피는 다 빼놨어요.
오케이. 무력화 되죠? 스킬 있죠?
으악, 나,
아유,
가박음.
됐다.
스피어 박았어요.
나이스.
이거 무력화 나눠치면 나눠봤나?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어글자, 어글자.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가요.
네.
들어갈 준비해야 돼.
여기 나왔다, 나왔다.
불 여기요. 1시.
아니, 박스 나왔어.
수호님 들어갈 준비해야 돼.
5시 방향 조심.
박스도 있어요.
5시 방향.
갈고리, 갈고리 간다. 6, 5시로 간다. 5시로 간다.
네, 저 뿔 잡아요.
가운데 조심해.
무슨 색이요?
노란색.
자, 맞을게요, 나 이거. 이거 왜 이래, 이 새끼.
자, 천상 넣어놨어요. 천상 넣어놨어.
이거 맞구나! 저 통이요.
네.
안에하고 레버 땡기기만 하면 돼요.
레버 땡기기.
세 분이서 하세요 그냥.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괜찮아 괜찮아.
두 개는 다 까긴 했는데.
아니 괜찮아. 솔리님이 저기 그 네.
그럼 셋이 해, 셋이 해. 하면 돼. 해봐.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요.
나왔어요.
잠깐만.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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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이다, 칼이다, 칼이다. 이거 패턴 끝나면 3법을 줄게요.
네.
여차하면 이났나? 저희 사중첩. 아니다. 이나 없어서 죽이는 게 낫겠다 하면.
에에에.
이거 그냥 딜 정가 먹는 게 나아요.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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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그냥 풀피해서.
네, 빡대, 빡대. 지금 3법을 아직 있어.
어그로 저.
물약, 물약, 물약. 바로.
어딨어? 위에 12시.
어그로 저.
카운터 없어요.
제발.
공이야 공.
자, 부대침, 제가 부대침.
빠져라.
끝.
오케이.
응, 프리 안 뜸. 끝났네.
진짜 집중, 진짜 집중.
네.
릴렉스해요, 릴렉스.
네.
네.
운에 뺐음.
<laughs> 무대를 뺐대.
난 소환수만 깔 거야, 소환수만.
잔해는 갖고 있어야 돼.
그냥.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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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예.
다음에 20초 동안 딜하세요.
네.
망치만 잘 피하자. 이렇게 나오고.
제일 아래쪽에 깔 거예요. 제일 아래쪽.
6시.
6시요.
6시, 6시.
6시, 6시.
우리 6시 전에 깬다.
힘들면 왼쪽, 오른쪽 깔아도 돼요.
네.
6시 우선.
어글자.
자, 아래 무빙 치셈.
네.
해골 밟지 말고.
나와요. 5초. 나옵니다 하고.
머리 누구? 나다.
솔리님.
솔리님이요.
다음에 제일 오른쪽 갈 거예요. 제일 오른쪽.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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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시.
오케이. 사람만 있자.
네.
네, 이제 욕망치 나올 때 됐거든요.
오케이.
생각하시고.
뒤보기.
아, 공포 걸림.
뒤로 막 뿅망치 안 나오면
자, 조심해. 3시 가야 돼. 막 뿅망치 지나가고, 뿅망치 지나가고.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오케이.
천사 탱.
폭탄 안 나왔죠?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안 나왔어요.
3시라 그랬죠?
네, 3시.
3시.
네.
네, 화상 아파요. 조심하세요. 화상 아파.
아까 풀어줄 사람 없어요.
네, 다음에 8시 쪽 검은색 할 거예요. 8시 쪽 검은색.
아, 오케이.
이거요?
아, 오케이.
네, 그거요.
그거.
핑 쪽.
네, 힐 한번 줄게.
아니면 11시 쪽 검은색 해도 돼요.
네.
아, 1시 쪽 검은색,
망치, 망치.
아니, 나 죽었어.
8시 쪽 검은색.
망치 안 보여. 나 공포야.
풀렸어, 풀렸어. 망치 여기 지나갔어요.
네네네.
오케이.
한시 쪽 검은색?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8시,
둘 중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7시
여기,
둘 중
밑에,
여기.
하나, 둘 중 하나.
여기.
네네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나머지 딜? 나머지 딜 하시면 돼요.
뭐야, 렉 뭐야?
깔았어?
깔았어요.
네, 나머지 딜.
집중해, 집중해.
렉 걸리셨어요.
이거 끝나고 풀딜.
네, 무력화되면 풀 딜.
이때 니나브 써? 끝나고?
솔리님. 아, 이거 일단 니나브 먼저.
향분 맞아?
할게요. 니나바 할게요. 니나바 할게요.
아껴, 아끼라고? 오케이.
니나브.
좋아요.
아끼래요, 아끼래요.
오케이.
위치 한번 보여줘요, 솔님 핑.
이렇게.
폭탄, 폭탄 나왔어.
네, 제일 왼쪽에 검은색
망치, 망치.
나!
깔게요.
맨 왼쪽에, 맨 왼쪽
어디, 어디? 맨
아,
검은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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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쪽 검은색, 검은색.
숨어, 숨어, 숨어,
여기, 여기, 여기.
아씨!
숨어! 아이고야.
아씨.
다음 어디로 가요?
됐어요, 됐어요.
그럼 어떻게 돼?
그 다음 제일 오른쪽 깔 거예요. 제일 오른쪽.
아, 세 번, 그 3시에 그대로?
물약 드시고 들어가면 돼요.
제일 오른쪽을 저기 들어가서 까고 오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물약 드시고.
아!
네, 저 공포 때문에 맞아 죽을 것 같음.
망치 진짜 그지같이.
절구 좀. 제일 오른쪽.
나야.
네, 제일 오른쪽.
끝까지 걸리셨는데. 망치
아니, 할 수 있어,
망치 가운데 줄.
최대한 나오면 안 돼요.
할 수 있어.
나와요, 이제 나와요.
망치 가운데 줄. 오케이.
스페이스바. 네네네.
다음 어디죠?
다음에 위로 좀 가주세요, 솔.
네.
네, 검은색 거기 하시면 돼요.
여기?
네.
한시?
거기, 거기, 거기. 오케이.
한시 검은색 인지.
아니다, 6시 검은색 할게요. 6시 검은색. 아, 위에 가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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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거기, 거기. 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딜 하시면 돼요.
니나브 언제 써?
저거 잠시만요. 타이밍 알려드릴게요.
에.
니나브 준비. 지금 쓰세요. 솔님, 지금. 네. 딜.
이거 무적이죠, 저 지금.
네, 무적이에요. 풀 딜 하시면 돼요.
1법을 넣음. 그 다음 어디?
이 다음에 안쪽, 왼쪽 안쪽 아무 때나 왼쪽으로 쭉 들어가요. 왼쪽으로.
아, 근데 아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죄송해요. 아니, 빙고 돼버렸네.
네, 딜 할게요. 무적이에요.
그냥 딜해요. 예.
네, 무적이에요. 딜해.
알아서 해주세요, 선생님.
제일 오른쪽이나 제일 왼쪽 아무 때나 가면 돼요.
잠깐 무적이에요.
이제 딜 할게요.
그냥 빡 딜해도 돼요. 무적이야.
이제 나오면 제일 왼쪽이나 제일 오른쪽.
제일 왼쪽이나 제일 오른쪽?
오케이.
저 해골 위에요?
네. 네네네.
해골 위.
해골 위에, 해골 위에.
네. 나왔다.
솔리님.
솔리님.
네, 거기 해도 돼요. 거기 해도 돼요. 네, 좋아요.
나가면 되지?
언제까지 무적인데, 이거?
아,
끝났어요, 무적.
버프 끝났어!
이제 아니에요. 이제 아니에요. 무적 끝났어요. 무적 끝났어요.
판에 나오는데?
그 다음에 10시 쪽 파란색, 아, 10시 쪽
나,
10시 쪽 파란?
검은색, 10시 쪽 검은색.
10시 검은색이 뭐야?
오케이.
아, 이거?
네네,
12시 밑에.
네.
거기, 거기, 거기.
이거? 오케이.
네네, 거기.
솔리님 역으로?
게이득. 한눈 파느라고 공포 안 걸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솔리님.
집중할게요. 잡소리 안 하고. 딜 하시면 돼요. 리판.
폭탄 터져요. 리퍼는 피하고. 리퍼는 피하고.
이거 지나면 무적인가요, 저?
네.
네, 저거 빨간색 빙고로 바뀌면.
아직이요, 아직. 아직.
아직 아니.
무적이요?
네, 이제 무적.
올라가도 된다는 소리잖아.
네, 백업, 백업.
네.
나이스.
지금 뒤에, 지금 뒤에.
무적 5초, 4초, 3초.
이제 빙고 1시에 깔면 돼, 1시, 1시.
끝.
네, 1시 거기.
1시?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깔아도 돼, 오른쪽에 깔아도 돼.
오른쪽.
네, 네. 됐어, 됐어. 아니, 대기, 대기.
여기?
거기, 거기.
아이고.
네, 됐어요, 됐어요.
맞아?
네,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진행, 진행.
이거 빙고 한 번만 하면 끝나요?
응, 응, 응.
조용히, 조용히. 그 다음 어디?
제일 오른쪽에 아무 때나 깔아도 돼. 아무 때나, 그냥 아무 때나 깔아.
오른쪽?
아무 때나 깔아, 아무 때나.
아, 오케이, 오케이.
솔님이 딜 한 칸만 내려. 반 줄, 반 줄만 까자. 피하면서. 아, 그냥 아무 때나 깔아봐요, 일단. 다 피해, 다 피해. 왼쪽, 왼쪽. 아니, 거기 말고.
어쩔 수 없어. 저기 망치 있어.
아, 그냥 해요, 그냥 해. 거기 해, 거기 해.
나 죽겠다, 이거. 나 죽어.
아이고야.
물약 없어.
안으로 들어가지 말지. 됐어요, 됐어요. 천천히.
제발 살려주세요, 선생님. 제발요.
천천히 해요. 아, 화사. 시드, 시드. 1시에 깔 거예요, 1시에.
1시?
피해요. 네, 피해요, 피해요.
맨 위에? 까만색?
딜 안 해도 돼. 딜 안 해도 돼, 피해.
여기?
네, 거기. 네, 됐어요. 폭탄 나오면 나와.
응.
네, 이제 딜, 이제 영혼의 딜. 저거 조금만 까면 돼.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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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솔림 딜. 딜 타임. 싸우돈 아끼고, 아, 됐다, 됐다, 됐다.
내가 저걸 얻겠다.
그냥 해요.
됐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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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딜, 그냥 계속 딜. 생각 없이 딜. 네, 됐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씨, 이거 드디어 깼네, 씨.
와!
아, 진짜.
와! 드디어 깼다, 와, 씨. 와!
처신 좀.
아.
일어나. 발연기 그만하라고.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영국 나왔지.
계속 분발해.
와.
자만하지 말고.
우리가 널 응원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오, 얘 카마인이랑 짝짝꿍 아니야?
그럼 혼돈이 가득 차오를 때 다시 보자고.